신 하나님 아버지, 밖에는 비가 내리듯이 우리 임마누엘 교회에 성령의 이른 비와 늦은 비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멘.
이 성회 후에 하나님 구름대 벌떼처럼 우리 임마누엘 교회가 구원의 방주가 되게 도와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뜻과 섭리와 계획이 계셔서 이곳에 예수의 피값으로 임마누엘 교회를 세워주셨사오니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사도행전의 그 놀라운 역사가 시간 시간마다 재현되어지게 도와주옵소서.
아멘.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우리 한진희 목사님을 담임 목사님으로 세워주셨사오니 오직 주만 바라보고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으로 승리하게 도와주옵소서.
아멘. 아멘.
더욱더 이번 성회를 통하여 영적 재무장이 되어서 먼저 한진희 목사님 성령 충만해서 엘리야의 갑절의 영감을 더하셔서 일어나서 빛을 발하게 도와주옵소서.
아멘.
바울의 영성을 주시고 엘리야의 갑절의 영감을 주셔서 하나님 앞에 크게 영광 돌리는 귀한 우리 한진희 목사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멘.
사람 바라보지 말고 숫자 바라보지 말고 오직 주만 바라보며 승리하게 도와주옵소서.
아멘.
오늘 성회 끝나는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해 주옵소서.
아멘.
말씀을 선포하는 아버지 강사 목사님에게 함께하시고 특송하는 귀한 모든 분들의 또한 예배에 참석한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는 귀한 은혜의 시간 되게 도와주옵소서.
아멘.
모든 흑암의 저주의 세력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결박시켜 주옵소서.
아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